자동차 매너 운전석 조수석 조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설정, 차량 설정, 좌석 설정, 승객 우측이죠. 이것을 클릭합니다. 그럼 이 메시지가 뜰 거예요. 이 메시지 뜨는 동안 운전석 쪽 조절 버튼을 누르시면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의자도 제끼고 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이 조절이 끝났다 그러면 여기서 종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쉽죠?